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일부 언론에서 한강 이북 지역에 미군 부대가 잔류한다는 보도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용산기지 이전 계획과 미 2사단 이전 계획은 예정대로 추진됩니다. 오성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부가 한강 이북 지역에 미군 부대가 잔류할 것이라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용산기지 이전 계획인 YRP와 주한미군 재배치 계획인 LPP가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는 겁니다.
용산기지 이전 계획 그리고 미 2사단 이전 계획 LPP 등 주한미군의 평택 이전은 당초 계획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추진될 것입니다. 한미연합사단 창설을 위한 태스크포스 구성은 사실이 아닙니다. 한미연합사단의 구성과 관련된 내용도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도 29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우리 정부와 미국은 주한미군 2사단과 주한미군 사령부가 평택으로 이전한 뒤에도 한미연합 전투태세를 어떻게 하면 최상으로 유지할지에 대해 다양한 논의를 하고 있다며 이같이 설명했습니다. 다만 논의의 내용은 공개할 수 없고 주한미군 사령부의 재배치에 대한 논의 결과를 10월 한미안보협의회의 때 공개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확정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커티스 스카파로티 한미연합군 사령관은 지난 27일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에서 열린 정전협정 61주년 기념식에서 한미연합군 사령부를 서울에 잔류시킬 수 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고려는 되고 있지만 어떠한 결정도 내려지지 않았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서울 지역 6.25 전사자 유가족과 보건소장, 학계와 언론계 인사 등 200여 명을 초청해 6.25 전사자 유해발굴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29일 국방컨벤션에서 열린 이번 서울 지역 사업 설명회는 유해발굴 사업 추진 현황과 전사자 신원 확인에 필요한 유전자 검사 능력과 발전 추세를 소개하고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질의응답을 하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유해발굴 감식단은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에게 더 많은 유해 소재에 대한 제보와 증언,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 채취 참여를 당부하며 마지막 한 분을 찾아 모시는 그날까지 혼신의 노력을 경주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6.25 전사자 유해발굴 사업 설명회는 지난 2008년부터 매년 시행하고 있으며 2011년부터는 대구와 부산 등 전국에 거주하는 전사자 유가족을 대상으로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연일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혹서기엔 야외 활동이 많은 우리 장병들의 건강관리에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혹서기 안전관리 요령을 김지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혹서기 행동요령은 통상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두 달간 적용됩니다. 일사병 등 온열 손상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온도 지수를 꼼꼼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눈에 잘 띄는 곳에 온도계를 설치해 주기적으로 온도 지수를 확인하고 이에 맞게 부대 활동을 조정해야 합니다. 온도가 29.5도에 이르면 탈수로 인한 위험성이 커지므로 행군 등 과중한 훈련은 가급적 삼가해야 합니다. 29.5도가 넘게 되면 대대장급 이상 지휘관 재량으로 옥외 훈련을 조정하고 31도에 이르면 옥외 훈련을 제한하거나 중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용한 급수시설을 최대한 활용해 충분한 식수를 확보해야 합니다. 훈련은 가급적 한낮의 더위를 피해 오전이나 야간 등으로 시간대를 조정해 실시합니다. 훈련간엔 철저하게 병력을 통제해 신체 허약자는 체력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한 임무로 조정해야 합니다. 만약 탈진 등 온열 손상 환자가 발생하면 즉각 응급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환자를 일단 그늘로 옮겨 전투복과 전투화를 벗긴 뒤 발을 올리고 머리를 낮게 해 뇌에 피가 순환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찬물을 마시게 하고 물을 뿌려 체온을 낮춘 뒤 신속하게 의무시설로 후송해야 합니다. 특히 군생활에 적응이 덜 된 신병교육 시엔 지휘관과 간부들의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국방뉴스 김재한입니다.
육군이 지난 GOP 총기 사건에 대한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장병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군의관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29일 육군사관학교에서 열린 워크숍에선 장병 정신건강을 위한 여러 현안에 대해 발표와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최근 발생한 GOP 총기 사건 후속 조치로 진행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관리 경과에 대해 담당 군의관이 보고를 했으며 사고 예방법과 관련된 다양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군 생활에 적응하지 못한 장병에 대한 현역 복무 부적합 심의 과정에서 현재 정신과 종합심리검사 기간으로 약 4주에서 7주가 소요되고 있는 현실이 환자가 아닌 인원에 대해서도 의학적 소견을 위해 심사가 장기간 정체돼 행정 소요는 물론 해당 인원과 부대에도 많은 부담이 되고 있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엔 사단 의무대와 군병원 등의 정신과 군의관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흥남 철수작전 등 6.25 전쟁의 주요 전투에 참전한 미 로우니 예비역 중장의 회고록 운명의 일도 출판 기념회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를 수호하고 한미동맹의 초석을 마련한 로우니 장군의 헌신과 공적을 기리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다졌습니다. 박예진 기자입니다.
6.25 전쟁의 전세를 한순간에 뒤집은 인천 상륙작전. 에드워드 로우니 장군은 맥아더 장군의 참모로 인천 상륙작전에 참여했고 한강을 건너기 위한 부교를 설치해 서울 탈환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또 장진호 전투와 흥남 철수작전 등 7번의 치열한 전투에 참전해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정전협정 이후 61년이 지난 지금 로우니 장군은 6.25 전쟁 당시의 생생한 역사와 전쟁에 참여한 136명의 전쟁 영웅 이야기를 회고록에 담았습니다. 국방부는 살아있는 노병, 로우니 장군의 헌신과 공적을 기리고 한미동맹의 발전을 다지기 위한 로우니 중장의 6.25 참전 회고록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출판 기념회엔 한민국 국방부 장관과 성김 주한미대사, 스카파로티 한미연합군 사령관 등 군 고위 관계관들이 참석해 대한민국 자유를 위해 헌신한 로우니 장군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우리의 아픈 역사를 잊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 장병들과 국민들은 이 회고록을 통해 오늘날 대한민국의 풍요와 번영 뒤에는 수많은 이들의 피와 눈물, 희생이 있었음을 가슴 깊이 되새길 것으로 확신합니다.
특히 운명의 일도 회고록엔 미군이 검토한 휴전선은 38도선이 아닌 39도선이었다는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39도선은 한반도의 잘록한 허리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북한군을 방어하는 데 가장 유리한 위치였지만 38도선으로 그어지게 됐습니다. 6.25 전쟁 두 영웅의 만남도 이어졌습니다. 44년 만에 재회한 백선엽 장군과 로우니 장군. 두 장군은 전쟁 당시 부대를 이끌고 진두지휘했던 손을 서로 맞잡았습니다. 한편 출판기념회에 앞서 국방TV 정훈 콘서트에 출연한 로우니 장군은 우리 국군 장병들에게 생생한 전투 경험을 들려주며 자유를 위해 목숨을 내놓은 할아버지 세대의 희생을 잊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Remember the great sacrifices that your grandfathers and the people of that two generations back suffered. Great suffering helped keep the armed forces strong in Korea, so something like that doesn't happen again. And keep the alliances strong, too, with America and the other.
우리 민족의 운명을 좌우한 일도. 로우니 장군은 39도선이 아니라 38도선으로 그어진 휴전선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냈지만 그의 회고록은 대한민국의 역사적 가치가 있는 기록으로 남게 됐습니다. 국방뉴스 박예진입니다.
최근 인터넷상에서 군을 대상으로 하는 악의적인 해킹 메일 발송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악성 코드 감염이나 정보 유출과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최근 군 주요 직위자를 대상으로 인터넷 해킹 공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7월 한 달에만 해킹 메일 발생 건수가 10건 이상으로 국방 안보 현안 토론이나 외교 정책실 등 의심 없이 열어볼 만한 제목이 대부분입니다. 해킹 메일의 IP 추적 결과 중국 심양과 대련 지방에서 보낸 경우가 대부분이고 해킹된 메일을 열람하게 되면 악성 코드에 감염되고 피싱 사이트에 자동으로 연결돼 주요 정보를 해킹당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군을 비롯한 국가 공공기관은 전자우편 보안관리 강화 방안을 내놓고 예하 기간에 예방 조치 방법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먼저 의심스러운 제목의 메일은 열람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편지함 목록 클릭 시 감염되는 형태로 열람 전 보낸 사람의 마우스를 올려 계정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PC에 설치된 백신 프로그램을 주기적으로 활용해 정밀 검사를 실시하고 메일 계정 비밀번호를 수시로 변경하는 것도 해킹 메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일 제목이나 보낸 이가 의심 없이 열어볼 수 있는 형태로 발송되는 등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고 있어 해킹 메일을 열람했을 때에는 즉시 인터넷 PC망을 분리하고 국방사이버지휘통제센터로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이메일을 통한 군사기밀 유출 등 첨단 인터넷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무차별 사이버 공격인 취약한 구조적 모순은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일이며 대한 국가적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육군 39사단이 농촌 발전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남농협지역본부와 농촌복지 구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해 지역 주민을 위한 다양한 농촌사랑 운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육군 39사단과 경남농협지역본부가 28일 경남사랑 농촌사랑 1군 1촌 공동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체결된 업무협약에 따라 39사단은 농사철 인력 지원과 재해복구, 농산물 소비 촉진에 힘쓰게 됩니다. 그리고 경남농협지역본부에서는 사단 장병 위문활동을 비롯한 적극적인 부대행사 참여로 군의 사기를 높이면서 고품질 우수 농산물을 지원하게 됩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방위사업청이 29일 방산기술통제관 신설 2주년을 기념해 방산수출입 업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방산수출입 업무 길라잡이를 발간했습니다. 담당자가 알아야 할 관련 규정과 사례, 수출입 과정에서 겪게 되는 다양한 상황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책자는 방위사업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룡대 근무지원단 간부식당에서 조리원을 채용합니다. 남녀 구분 없으며 9월 1일부로 임용됩니다. 만 18세에서 45세까지로 경력자는 우대하며 자격 제한은 없습니다. 원서는 8월 7일 하루만 접수하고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문의는 계룡대 근무지원단 지원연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육군 27사단이 최근 부대 장병들의 눈 건강관리를 위해 밝은 눈안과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부대 장병과 군 가족들이 밝은 눈안과가 제공하는 무상출장 안과 검진과 눈 건강 강좌를 비롯해 시력교정 수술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반기 1회 모범병사를 선발해 라식 수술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게 됩니다. 환경 분야 컨설팅 업체 제이텍에서 연구원을 모집합니다. 환경공학, 기계공학, 전기 전공자로서 관련 분야 자격증 소지자 또는 외국어 능통자는 우대합니다. 8월 14일까지 접수하며 자세한 내용은 국방취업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6.25 전쟁의 살아있는 전설 로우니 장군은 오직 강한 힘을 통해서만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6.25와 같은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는 길은 우리 젊은 세대들의 깨어있는 안보의식과 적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강한 군대뿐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